안녕하세요. 영상 크리에이터 함박입니다. 유월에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해서 마포 레드로드에서 한반도 대축제를 합니다. 그래서 그 현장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글로벌 크리에이터 아트 페어도 있는데?
한번 줘봐, 아빠 줘봐봐.
크게 먹어봐, 크게.
자, 한반도 대축제 현장에 왔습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것들이 소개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포 레드로드인데 통일 염원하는 그런 축제네. 한번 가볼까? 북한의 침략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남침 땅굴. 옛날에 있었던 사건 사고들 사진으로 다 전시하고 있구나. 여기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다. 여기에 그 체험할 것들이 많이 있는데 아빠랑 이것저것 많이 해보자. 통일 바람개비 만들기. 민서야, 이거 바람개비 만들기 하는 거야? 하자.
바람개비 한번 만들어.
바람개비 만들어.
아.
아, 아, 네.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네네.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어.
아, 여기다 뭐 쓰는 건가 봐.
통일 메시지 관련 적는 게 있어요.
아,
빨간색, 파란색, 검은색 좋아하시는 색깔로 파란색으로 하시겠어요?
파랑색으로. 너도 적어.
이걸 앞으로 좀 밀어. 아, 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아, 나는 페인트 페인팅 해야 되겠다.
저쪽에 가시면. 어, 좋아.
오, 그거 괜찮다. 두 가지. 예.
반짝이도 해드릴까요?
반짝이도 있어요? 이야.
민서야, 아빠 거 봐봐.
활용점정이야, 활용점정.
민서야.
네, 이야. 고맙습니다. 네. 또 뭔가 있어. 이거는 뭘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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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민서가 쓴대, 정기씨.
자, 민서가 써줘.
어.
아빠 말해줄게. 닭도리탕, 두부 반찬, 고사리, 콩나물, 김치, 된장. 민서야 뽑아. 이야, 선물도 받고. 해보자고. 어때, 해보자고. 다 썼습니다.
너무 밝게 자른 거 아니야, 민서야? 예쁘다.
자,
우리 조국.